안녕하세요. 어, 이번에는요, 어, 근골격계 해부학 뼈 이름에 대해서 살짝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한번 볼게요. 자, 어느 간호사분 거를 보았는데요. 진짜로 공부하시는 거를 올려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근골격계 해부학 뼈 이름이라는 그 제목으로 이렇게 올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해 놓으셨어요. 어, 이번에 포스팅할 주제는 골격계 전면 후면입니다. 뼈의 기능, 지지 기능, 뼈대는 몸 전체의 구조적인 지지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뼈가 없으면 연체동물처럼 흐느적거리겠죠? 두 번째, 저장 기능. 뼛속에 있는 칼슘, 칼슘염은 무기질 저장고입니다. 이것 때문에 체액 내 칼슘과 인, 인산, 인, 인삼염이 아니고요. 인산염이겠죠? 인, 이거는 고치자. 인삼염이 아니고요. 인산염이겠죠. 인산염. 인, 산, 인산염을 말하겠죠. 인산염의 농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혈액세포 생산. 적혈구, 백혈구 등의 혈액세포들이 뼛속에 있는 적색골에서 생산된다는 사실. 그죠? 그다음에 보호기능. 사람의 많은 기관들은 뼈에 둘러싸서 보호받고 있습니다. 예컨대 머리뼈가 두꺼운 이유는 뇌를 보호하기 위해서지요. 그다음에 다섯 번째, 지렛대 작용. 뼈는 인간의 몸의 운동을 골격근의 수축에 의해 발생한 힘과 크- 발생한 힘의 크기와 방향을 바꾸는 역할을 합니다. 이건 좀 물리학적인 그죠 소견이죠. 지렛대 작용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요렇게 뼈의 기능을 다섯 가지로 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뼈대 분류 들어가면 뼈대 계통은 모두 네, 이백육 개의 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서 더 많거나 적은 경우는 있다네요. 어, 제가 듣기로는 네, 의대생들이 들어가자마자 가장 첫 번째로 하는 게 이백육 개의 뼈를 외우는 거라고 합니다. 거의 하루 이틀 만에 다 외운다고 하죠. 하루 이틀 만에 다 외우게 시킨답니다. 그래서 어, 머리, 머리뼈가 한 스물두 개 되고요. 두상뼈가 여덟 개, 얼굴뼈가 열네 개가 됩니다. 그다음에 머리뼈와 연관된 뼈가 일곱 개, 귓속뼈가 여섯 개고요. 목뿔뼈가 한 개 있습니다. 척추뼈가 스물여섯 개, 척추뼈가 스물네 개, 선추뼈가 한 개, 미추가 하나, 늑골뼈가 스물다섯 개, 복장뼈가 한 개고 갈비뼈가 스물네 개입니다.
그다음에 팔이음뼈가 네 개, 빗장뼈가 두 개, 어깨뼈가 두 개, 그다음에 팔뼈가 육십 개, 그죠? 위팔뼈가 두 개, 척골이 두 개, 요골이 두 개, 손목이 열여섯 개, 손허리뼈가 열 개, 손가락 마디뼈가 스물여덟 개. 자, 이거 보시면은요, 음, 어떻습니까? 우선은, 아, 다 하고 얘기하죠. 자, 다리 이음뼈는 두 개죠. 골반뼈가 두 개입니다. 다리뼈가 또 육십 개네요. 대퇴골에 두 개 있고, 무릎뼈가 두 개 있고, 경골이 두 개, 비골이 두 개, 발목뼈가 열네 개, 발허리뼈가 열 개, 발가락뼈가 스물여덟 개. 그죠? 어, 보시면은요, 굉장히 그죠, 섬세한 동작을 요구하는 부분은 어떻습니까? 뼈가 많아요. 그죠? 뼈가 짧고 많다는 얘기겠죠. 뼈가 짧고 많아서 섬세한 동작을 요구하는 게 특히 손과 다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팔뼈는 육십 개고 다리뼈가 육십 개가 되는 거죠. 특히 손가락 마디뼈는 스물여덟 개 제일 많죠. 손가락이 가장 뭐예요? 섬세한 동작을 요구하지 않습니까? 말, 마찬가지로 발가락이 가장 섬세한 동작을 요구하죠. 그러니까 뭐예요? 스물여덟 개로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많은 게, 그죠? 척추뼈죠. 척추는 뭐였습니까? 사람의 동작을, 기반을 지지해주지 않습니까? 그죠? 스물여섯 개. 예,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은, 저, 그런, 아, 요런 구조로 돼 있구나라는 것을 알아봤고요. 이것을 의대생처럼, 간호사분들처럼 전부 다 알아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하는 거는 거의 개론 수준이고, 개론 수준에서도, 개론 수준에서도 거의, 그죠? 어, 예, 더 간단하게 이제 요 정도, 더 깊게 들어가면 보, 보고 싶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총 이백육 개의 인간의 뼈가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그래도 아쉬우니까 몇 개 조금 전문적으로 들어가긴 하겠습니다. 구용어, 신용어, 그러니까 옛날 용어고요. 예, 지금 쓰는 용어고, 그 다음에 영어 표현이 있습니다. 뭐냐면, 두정골, 저 마루뼈라고 하고요. 어, parietal, parietal, parietal bone이라고 합니다. parietal bone. 그다음에 후두골, 뒤통수뼈죠. 그다음에 예, occipi, occipital bone이라고 하고요. occipital bone. 그다음에 측두골, 관자뼈죠. temporal bone이라고 합니다. 그다음에 유양돌기, 꼭지돌기라고 하죠. 뭐 젖꼭지 모양의 그죠? 꼭지돌기에서 음, mas, mastoid라고 합니다. mastoid, mastoid 꼭지돌기라고 하고요. 황인대, 목덜미 인대를 갖다가 ligamentum Nuchae라고 합니다. Ligamentum nuchae, ligamentum nuchae를 예, 목덜미인대, 항인대라고 하죠. 그다음에 하악골, 아래턱뼈라고 합니다. 예, mandible이라고 합니다. Mandible. 그다음에 제칠 경추, 제칠 목뼈를 씨세븐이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제일 흉추, 제일 가슴뼈를 티원이라고 합니다. 그다음에 쇄골 있죠? 빗장뼈. 아시죠? 이거 대충, 하여튼 뭐 더 전문적으로 설명 안 했어요. 그래서 쇄골, 빗장뼈는 우리가 clavicle이라고 합니다. Clavicle. 그다음에 견봉, 봉우리, 어깨뼈는 갖다가 예, acromion이라고 합니다. Acromion. 그다음에 견갑골, 어깨뼈를 갖다가 예, scapular라고 합니다. Scapular. 그다음에 상완골, 위팔뼈를 갖다가 예, humerus라고 해요. Humerus. 그다음에 주두, 척골, 팔꿈치, 머리, 자뼈를 갖다가 olecranon, olecranon, olecranon process, olecranon process, olecranon ulna라고 합니다. Olecranon process, olecranon ulna. 그다음에 요골, 노뼈를 갖다가 에, radius라고 하고요. 척골, 자뼈를 갖다가 ulna라고 합니다. 어렵죠? 그죠? 이 진짜 의학 전문 용어입니다. 그다음에 자, 그다음에 볼게요. 다시 한번 반복해서 나오고 있죠? 예, 제칠 경추, 제칠 목뼈는 씨세븐, 제일 흉추, 제일 가슴뼈는 티원, 쇄골 빗장뼈는 clavicle, 견봉, 봉우리 어깨뼈는 봉우리 어깨뼈는 뭐예요? Acromion, 그다음에 견갑골 어깨뼈는 scapular, 상완골 위팔뼈는 humerus, 그다음에 주두 척골, 팔꿈치 머리 자뼈는 어, olecranon, olecranon process나 olecranon ulna, 그다음에 요골 노뼈는 radius, 그다음에 척골 자뼈는 ulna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늑골 결절, 갈비뼈 결절은 그죠? 어, tuber, tubercle of rib이라고 하고죠. Rib이 이제 갈비뼈 아닙니까? 그죠? 늑골과 갈비뼈 각은 angle of rib. 그다음에 제십이 흉추, 제이, 제십이 가슴뼈는 T, 티트웰브라고 합니다. 티트웰브. 제일 요추, 제일 허리뼈는 엘원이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극상인대, 가시위 인대는 supraspinous ligament라고 합니다. 그다음에 어, 후상장 골극은 위, 위, 뒤 엉덩뼈 가시. 그래서 posterior superior iliac spine이라고 합니다. 그다음에 정중 천골능, 저 중간 엉치뼈 능선이라고 하는데 medial, medial sac, 에, sacral crest라고 합니다. Sacral crest. 그다음에 외측 천골능, 바깥 엉치뼈 능선은 lateral sacral crest라고 하고요. 천골, 천골공, 그래서 엉치뼈 구멍은 sacral
For, 아, foramina라고 합니다. Foramina. 어, 굉장히 전문적으로 들어가기도 했네요. 예, 간략적으로 알아보기도 했지만, 어, 전문적으로도 조금, 예, 알아보기도 좀 했어요. 자, 사람의 뼈는 칼슘과 인산염이 반죽되어 굳어있기 때문에 매우 단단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뼈가 칼슘하고 인산염이 반죽되어 있어서요. 네, 단단합니다. 이때 단백질로 만들어진 바탕질이 구성을 하고 있어서 어지간한 충격을 견딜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뼈는 일생 동안 계속하여 리모델링을 하기 때문에 이에 필요한 영양을 끊임없이 섭취하기 위해서는 균형 잡힌 식사가 필요합니다. 잘 먹어야겠죠. 그래서 젊은이들 잘 안 먹는 사람들 뭐요? 골다공증 걸려요. 잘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균형 잡힌 식사가 필요합니다. 그다음에 특히나 칼슘과 비타민 E가 주로 사용되며 뼈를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꾸준한 운동이 필수적입니다. 그래서요, 어, 오늘은요, 어, 근골격계 해부학 뼈 이름에 대해서 제가 이제 간호사 분께서 올려주신 정도로만 했어요. 올려주는 정도로 했는데, 어, 진짜 의대생들처럼 다 볼 수는 없고요. 간호사분들처럼 다 볼 수는 없고요. 어, 그냥 이런 것들이 있고, 이백육 개가 이렇게 구성이 되고, 그죠? 그다음에 일부 뼈에 대해서만 전문 용어를 조금 그래도 아쉬우니까 알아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